퇴근이 빨라지는 단축키. 전국에 계신 직장인 여러분, 수고가 많으십니다. 오늘은 슬기로운 직장 생활을 위해 단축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요한 문장을 실행 취소했는데 되돌리려면 컨트롤 Y. 부장님 오십니다. 바탕화면으로 빠르게 이동하려면 윈도우 키 D. 창 두 개를 반반으로 띄우려면 윈도우 키랑 좌우 방향키. 재부팅해도 그대로 남아있게 만드는 키는 Shift 다시 시작. 원하는 탭 이동은 컨트롤 숫자 키. 발걸음이 들리기 시작하면 빠르게 컨트롤 탭.
이대리, 지금 뭐 하는 건가?
현재 탭 닫으려면 컨트롤 W. 여러분의 개인정보는 소중하니까 컨트롤 시프트 N. 마우스 없이 검색창 이동하려면 컨트롤 E. 짜증나 모르고 꺼버렸어. 컨트롤 시프트 T. 캐시를 삭제하고 새로 고침은 컨트롤 시프트 R. 복사 붙여넣기는 아래로 지정하고 컨트롤 D. 오른쪽은 컨트롤 R. 전체 선택은 컨트롤 A. 행 전체 선택은 시프트랑 스페이스바. 행렬 삭제는 행렬 우클릭 후 D. 행렬 추가는 행렬 우클릭 후 I. 필터 걸기는 컨트롤 시프트 L. 슬기로운 직장생활 되시길 바랍니다.